안녕하세요. 패션 블로거 혜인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에 예고했던 대로 이번에 처음으로 제가 정말 좋아하는 VDL의 제품들을 이용을 해서 one brand 메이크업에 한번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메이크업이 오늘 VDL의 제품들만 사용을 해서 완성해본 one brand 메이크업인데요. 오늘의 주제는 이제 곧 있으면 화이트데이잖아요. 그래서 화이트데이용 데이트 메이크업을 준비해봤습니다. 저는 남자친구가 화장하지 말라고 하는 편이긴 한데, 아니 어떻게 데이트하는데 화장을 안 하고 나갑니까? 일단은 제가 정말 만족을 하면서도 이제 남자친구도 마음에 들어 할 수 있는 그런 좀 데이트용 메이크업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메이크업 지금 바로 보러 가실게요. 뿅! 가장 먼저 이제 스킨케어부터 들어가 볼게요. 일단 에센스 먼저. 따로 화장솜 사용하지 말고 그냥 얼굴에다 바로 도포를 한 다음에 발라줄게요. 오늘 샘플로 받아왔던 VDL 스킨프로 딥 하이드로 크림을 에센스가 흡수되면 바로 또 발라줄게요. 이거 진짜 제가 샘플로 받아올 때마다 되게 유용하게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촉촉한 거에 비해서 끈적이지 않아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타입의 크림입니다. 그리고 아직은 조금 건조해서 약간 입가 주변이 좀 자주 트더라고요. 그래서 입가 주변에만 이 아쿠아밤을 사용해서 피부가 갈라지지 않도록 해볼게요. 그리고 야외로 나갈 거니까 선크림도 꼭 챙겨서 발라줄게요. 너무 두껍게 바르지 마시고 진짜 얇게 조금만 발라주세요. 촉촉촉촉 달라붙어요. 그리고 이건 스킨 피니셔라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딱 기초 끝나고 베이스 메이크업 들어가기 바로 전에 발라주시면 가장 좋은 제품이에요. 베이스의 지속력도 올려주면서 이제 기초 케어의 수분감이 날아가지 않도록 잘 잡아주는 그런 피니셔입니다. 제가 항상 거의 빼먹지 않고 사용하고 있는 요 루미레이어 프라이머 프레쉬 타입입니다. 요 은은한 핑크빛이 도는 광채 프라이머를 얼굴 전체에 꼼꼼하게 발라볼게요. 코랑 볼 앞쪽 부분의 모공 부분도 메워주듯이 발라주시면 조금 더 화장의 완성도를 높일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헤어 컬러를 이렇게 살짝 애쉬빛이 돌게 바꿔서 얼굴 앞쪽 부분이 환해 보일 수 있도록 이 세레니티 컬러의 컬러 코렉팅 쿠션을 사용해볼게요. 그리너리 컬러 같은 경우에는 얼굴에 홍조가 많으신 분, 그리고 핑크 컬러는 전체적으로 쿨 톤인데 조금 낯빛이 어두워 보인다 하시는 분, 그리고 누드 쿠션은 좀 자연스럽게 밝아진 얼굴을 원하시는 분, 그리고 세레니티 컬러는 노란 피부이고 좀 칙칙한 부위를 가리고 싶으신 분들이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 안감이 조금 더 돋보일 수 있도록 터치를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 이 상태로는 나갈 수가 없으니까 <laughs> 빨리 화장을 해볼게요. 파운데이션은 이번에 새로 바꾼 V02번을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파운데이션은 특별히 쿠션하고 같이 사용을 해볼게요. 이 제품들은 특히 뭔가 드래곤볼처럼 꼭 4개를 한꺼번에 모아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달까. 물에 적셔서 꾹 짜준 다음에 파운데이션을 펴 발라볼게요.
피부 화장을 완성을 했는데 제가 이쪽에 뾰루지가 난 거랑 약간 이런 코 옆쪽에 붉은 기운을 조금 더 가리기 위해서 사은품으로 받았던 이 뮬 팔레트를 한번 사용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원래 쓰고 있던 파운데이션을 이 팔레트에 덜고 굉장히 뻑뻑한 이 컨실러랑 섞어서 이 뾰루지를 가려볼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쉐딩 제품 사용해서 턱을 확 깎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운데이션하고 correcting 쿠션이 닿지 않은 이 외곽 부분에 이 VDL 크림 스틱 2번 센슈얼 그루브 제품 이용해서 선을 쓱쓱 그어주신 다음에 이 파운데이션을 발라줬던 이 블렌더로 자연스럽게 블렌딩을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베이스 메이크업까지 모두 마쳤고 눈썹 제품이 진짜 하나도 없어가지고 그냥 제가 원래 사용하던 제품으로 빠르게 그리고 얼른 포인트 메이크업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먼저 아이 메이크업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메이크업 전에 까먹지 말아야 할 이 아이 프라이머 먼저 발라줄게요. 보통 이제 눈꺼풀 주변에만 바르시잖아요. 근데 저는 보통 펄 섀도우 같은 거를 눈 아래쪽에 쓰기 때문에 눈 밑에도 조금씩 소량만 발라줄게요. 지속력이 굉장히 중요한 메이크업에는 빼먹지 말아야 할 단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오늘 아이 메이크업은 이 그리너리 팔레트를 사용해볼게요. 이 제품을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약간 아무래도 눈에 띄는 게 약간 이런 튀는 컬러다 보니까 이걸 대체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굉장히 트렌디한 컬러지만 이 나머지 컬러들은 굉장히 데일리하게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리너리 팔레트이지만 <laughs> 이 그리너리 컬러를 제외하고 이 나머지 컬러들 조합으로 어떤 메이크업을 하면 가장 예쁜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저는 베이스 컬러로 7521번 컬러를 이용해서 눈두덩이 전체에 한번 발라줄게요. 베이스 섀도우 브러쉬에 묻혀서 꾹꾹꾹 눌러가면서 안착을 시켜주세요. 그리고 팬톤 473 컬러 이용해서 이 약간 이 경계 부분 있죠. 저 같은 경우는 눈썹하고 눈 사이가 굉장히 멀기 때문에 여기가 좀 뜨는 느낌이 있거든요. 이 부분을 이 밝은 컬러를 묻혀서 한번 쓸어줄게요. 색감도 차 보이고 블렌딩도 조금 더 자연스러워진 느낌. 팬톤 2348 컬러 이용해서 여기 눈 가운데 펄을 좀 얹어줄게요. 눈 가운데 부분을 세로로 쓸어줄게요. 그리고 4715번 컬러 이용해서 뒷부분만 살짝 막아줄게요. 205번 샌디 컬러 이용해서 이걸로 눈 아래 점막에 반짝이를 넣어볼게요. 그 다음에는 팬톤 475번 컬러 이용해서 이 앞쪽 한 3분의 1 지점까지만 조금 더 밝은 펄감을 넣어볼게요. 그리고 나서 아이라이너는 요 뷰티 그때 사은품으로 받았던 젤 펜슬 오토 202번 로스트 브라운 컬러 이용해서 점막 부분하고 속눈썹 사이만 간단하게 채워볼게요. 그 다음에 이게 젤 타입이잖아요. 이렇게 눈꼬리를 살짝 빼주신 다음에 재빠르게 면봉으로 이 눈꼬리를 날렵하게 정리해줄게요.
그리고 저는 약간 2% 부족한 저의 아이라인을 찾아서 이 팬톤 4715번 이용해서 조금 더 라인 위에다가 섀도우로 한 번 더 조금 더 두꺼운 라인을 그려볼게요. 이 부스팅 픽서 제품 이용해서 마스카라가 번지지 않도록 꽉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이 완전 무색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으로 일단 언더래쉬랑 윗래쉬 꼼꼼하게 올려준 다음에 약간 비어 보이는 부분에만 속눈썹을 조금 더 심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지그시 눈을 감듯이 발라주시면 컬링이 조금 더 잘 됩니다. 뷰러 없이 픽서만으로도 지금 이 정도 올라갔어요. 약간 굉장히 약간 모기다리처럼 굉장히 얇은 모를 가지고 있는 제품을 한 반 정도 커팅을 해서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뒷부분이 아닌 앞부분을 사용하셔야 된다는 거. 확실히 뒷부분이 조금 더 풍성해졌죠. 제가 지금 붙을 마스카라가 없어가지고 픽서로 마스카라 겸용까지 그냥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이 제품만으로 마스카라를 하려고 하시기보다는 이제 이 제품 한 콧, 평소 사용하셨던 제품 한 콧 해서 사용하시면 래쉬 연장 효과도 보실 수 있고 지속력도 높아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아이 메이크업은 끝입니다. 자, 이제 제가 좋아하는 볼터치 팡팡팡이랑 입술을 냠냠냠만 남았네요. 일단 이 제품은 이번에 나온 그리너리 크림 치크 제품이고 이 제품은 지난번 팬톤 시리즈에 나왔었던 컬러북 2번 코랄 컬러입니다. 내장된 브러쉬 말고 그냥 이렇게 큰 블러셔 브러쉬 이용해서 한번 크게 쓸어준 다음에 약간 삼각형 모양으로 굉장히 넓은 부위에 입혀볼게요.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그리고 약간 광이 돌면 예쁜 약간 이쪽 광대, 튀어나온 광대 부분 있죠? 코랄 바이탈리티 컬러 이용해서 조금 더 색감을 얹어볼게요. 너무 건조해 보이지 않으면서 좀 부끄부끄한 볼을 연출해봤습니다. 그리고 립스틱! 약간 물기 머금은 듯한 요 레드 컬러를 일단 입술 중앙에다 한번 발라볼게요. 뭐 따로 파운데이션 바르지 마시고 그냥 맨 입술에 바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 제품이 좀 촉촉한 타입이어서 굳이 필요가 없겠더라고요. 그리고 면봉으로 입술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해줄게요. 이때 아랫입술을 살짝 오버라인으로 따주시고 윗입술은 입술 산을 좀 없애주시면 굉장히 좀 동글동글하고 귀여운 입술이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 환절기라 그런지 이 윗입술 이 겉에 부분 있죠? 여기가 엄청 뜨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립 오일도 입술에 끼 얹어서 조금 더 생기 있고 촉촉해 보이는 립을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약간 그라데이션이 애매하게 됐다 싶을 때도 이런 립 오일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그리너리 피니쉬 파우더 이용해서 모공이 두드러지는 부분에 조금 더 터치를 해줘서 지속력을 더더욱 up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코 부분은 모공이 두드러지면 안 예쁘니까 코랑 이쪽 부분에 모공이 좀 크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막아주고, 그리고 약간 제가 오늘 프릴 있는 옷을 입었는데 여기에 화장 묻을 수도 있잖아요. 이 턱 부분에도 약간 이 피부 베이스 화장을 고정시켜줄 수 있게끔 이 피니시 파우더를 사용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VDL의 제품들만 이용한 화이트데이용 데이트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오늘 영상도 정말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에 적어둘 테니까요. 헷갈리지 마시고 이 아래 더보기란 확인 부탁드릴게요. 그럼 우린 곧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오다 주웠다.